채널 AutoHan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 소개할 항공기는 중국의 고속 요격기 선양 J-8입니다. 이 전투기는 냉전 시기의 긴장 속에서 탄생한 중국의 독자적인 개발 노력의 산물로, 당시 중국은 미국과 소련의 군사력을 견제하고자 자국의 항공 전력을 빠르게 강화할 필요가 있었습니다. 선양 항공기 공업사가 개발한 J-8은 1960년대 말에 설계가 시작되었고, 첫 비행은 1969년에 이루어졌습니다. 본격적인 실전 배치는 1980년대 초반에 시작되었습니다. J-8은 외형적으로 소련의 E-21을 기반으로 설계되었지만 실제로는 두 개의 터보제트 엔진을 탑재한 대형 기체로 E-21과는 차별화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. 주 임무는 고고도에서의 빠른 요격과 정찰이며 이를 위해 뛰어난 상승력과 속도를 갖추고 있습니다. 최대 속도는 마하 2.2에 달하며 전투 반경은 약 800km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. 무장은 주로 공대공 미사일과 기관포로 구성되어 있으며 초기형에는 PL2 미사일이, 이후 개량형에는 PL5, PL8 같은 보다 정밀한 미사일이 장착되었습니다. J-8은 다양한 개량형을 통해 성능을 지속적으로 향상시켜 왔습니다. 대표적인 개량형으로는 J-8B와 J-8D가 있으며 특히 J-8D는 공중급유 능력을 추가하여 작전 반경을 확대시킨 모델입니다. 또한 J-8F는 서방의 기술이 반영되어 항전장비와 무장 능력이 대폭 향상되었고 보다 정밀한 요격 임무가 가능해졌습니다. 일부 개체는 전자정찰 및 정보 수집을 위한 용도로도 개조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. 그러나 J-8은 등장 당시에는 현대적인 전투기였지만 2000년대 이후 등장한 4세대 및 5세대 전투기에 비해 기술적으로는 한계가 분명해졌습니다. 특히 스텔스 기능이나 고기동성 면에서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J-8은 중국 공군 현대화의 초석이 된 중요한 전력으로 중국의 항공기 개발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. 현재는 점차 퇴역 수순을 밟고 있으며 후속기인 J-10, J-11, J-16 등의 최신 전투기로 대체되고 있지만 J-8이 중국 항공 전력의 기반을 다진 전투기라는 점은 분명합니다. 앞으로도 중국의 항공 기술이 얼마나 발전할지 주목되며 그 시작점 중 하나였던 J-8은 오랫동안 기억될 것입니다.